선수들 잘못했다니까 우리 그거 뭐라 안 해요. 잘못했어. 그걸 저 누가 선수 싸운 거를 누가 그걸 쉴드를 쳐. 실수가 있어. 저희가 쉴드를 치면 쉴드가 쳐집니까? 쳐져 그게? 안 돼.
지금 내가 이걸 봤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이 갈린다니까 이제. 흥민이 팬하고 강인이 팬하고 이게 문제라니까.
아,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안 하실 거라 믿어요. 그냥 묶으세요. 묶어가지고 선수들 잘못했다고 얘기하세요. 다 하는 건 하고, 클린스만 감독이나 협회에 대한 문제는 그거는 그대로 살려서 가십시오. 주제가 뭐 이게 너무 뜨겁고 다 모든 이슈를 집어삼키고 있어요.
네. 음.
뭐 선수들 좀 싸웠다.
음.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자기 인스타 스토리에 사과문도 좀 올렸습니다. 오늘은 쪼타임을 저는 사실은 조금 차분하게 한번, 그리고 오랫동안 선수들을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네.
자기 선수를 포함을 해가지고 현장을 또 제일 많이 하는 쪼호한테 좀 상황을 좀 듣고 싶은데, 현재 이렇게 난리난 이 선수 간의 어떤 다툼? 갈등?
네.
어떻게 일단 보십니까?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 성향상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은 희박하다. 예, 희박하다는 걸 먼저 예, 니주를 깔고 예, 이제 하고 뭐 시바이를 쳤는데 니마이로 바꾸고 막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냥 장난으로 했는데 진심으로 너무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예.
그래도 오늘은 조금 예, 예.
예. 일단은 뭐 탁구의 최강국은 중국 아니겠습니까?
잠깐만, 왜 또, 잠깐만요. 왜 탁구, 탁구를, 아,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뭐 중국에서 이상한 또 썰을 풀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나는 이거 진짜, 아니, 중국 친구들은 왜 그래?
네. 좋죠.
굳이, 아니,
아니 항상 뭔가 이제 그 세상 돌아가는 거를 삐딱하게 보는,
저렇게 약간 진짜 이렇게 비꼬아야 돼? 아니, 그냥, 아니, 뭐, 예를 들면 뭐 싸웠다.
그리고 웃기게 보는. 예.
그래서 문제, 뭐, 문제가 있다. 이러면 되지. 탁구로도 결속력을 다질 수 있어. 이게 뭐야?
그리고 탁구로 사랑도 이루는데 안재영, 자오즈민 커플을 생각한다면 예, 저 올림픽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하는 게 핑퐁 아니겠습니까?
아, 아, 그렇지.
예. 근데
아, 나, 저 오늘은 좀 안 웃을 거거든요.
<laughs> 근데 뭐 축구 이 선수단의 불화설 이 뭐 이것들이 뭐 탁구로 시작됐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주제를 어, 두 갈씩으로 깔고 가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두 갈씩.
예, 이 선수단 예, 불화설이 아닌 불알설.
에?
불알 두 쪽 차고 난 이 남자들은 티격태격하면서 정이 든다.
아, 남자들은 원래 싸우면서 큰다?
에, 에, 그럼요. 에, 싸울 수도 있다.
되게 너무, 너무 큰, 너무 큰 총론인데, 일방통인데?
이거는 단독, 단독 선수단 불알설 에, 해가지고 불화설 일절 없다. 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별거 아닌 걸 가지고 왜 이렇게 다 호들갑을 떠냐. 저는 이런 생각으로 이 내용을 지켜봤습니다.
어. 근데 여하튼 좋게, 그러니까 어찌 보면 뭐 싸운 건 맞지만 뭐 싸울 수도 있지 뭐 이런 겁니까?
싸웠다고 하기보다는 주장으로서 주장이 뭔가 한 행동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뭐, 꼭 저래야 되냐, 싶어서 이렇게 리액션을 한 거죠.
음.
근데 그거는 내부적으로 이제 있는 얘기고, 그렇다고 해서 경기장에서 골 넣으면 와서 세레모니 할 때 이렇게 안 두들겨 줄 거야?
단도리를 사실 좀 해야지.
다 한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도 술자리에 싸웠어.
음.
근데 방송에서 만나면 말 시켜도 대답 안 할 거야?
음.
하잖아, 대답. 다 하고 재밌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뭘 근데 이거를 지금 뭐 이렇게 덮으려고 하는 그런 이미지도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그리고 또 강인이 같은 경우에는 이강인 선수는 이만할 때 갔잖아. 한국말보다 스페인어가 더 편한 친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문화적 차이도 있겠죠. 자라온 문화적 차이. 자기 의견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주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또 남-, 한국 선수들보다 눈치 보고 이런 게 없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음.
근데 이게 뭐가 이 중요하다. 왜 심각한 거예요, 이게? 형이 볼 때 뭐가 심각한 거예요?
아, 저도 이제 대답 안 했잖아요.
예.
싸우면 저도 이렇게 대답 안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잡는 거야. 어? 잡는 거야.
손가락! <laughs>
그래서 여기 딱 걸린 거지. 아따! 이렇게.
싸운 거는 일단은, 그러니까 어떤 식의 싸, 뭐 지금 보니까 뭐 아마 좀 멱살을 잡았던지 이랬을 것 같아요. 옷을 좀 끌어당겼든지. 일단 싸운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일단 현장에서 이렇게 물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그런 경우들을 좀 봤어요, 종종?
아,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뭐 큰, 뭐 외국에 이런 사례 있었다 말고 자, K리그나 실제 많이 지켜봤던 사례에서.
K리그에서는 경기장 안에서도 선배들이 후배들 막 그거 할 때 있어요.
아, 뭐 그죠. 유명한 짤들도 많고.
에, 뭐 아니 최근에도 뭐 그런 뭐 제가 이제 아는 그 내용도 이제 스로인 할 때 어쨌든 이렇게 트랜지션이 공격적으로 갔다가 수비 쪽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스로인을 빨리 하면 우리가 내려가는 타이밍이 늦어지니까 일부러 시간을 지연하는 공을 좀 이렇게 뭐 한다든지 어, 어, 예, 그렇게 하니까 그냥 조이 야 <laughs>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지.
예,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게 많아요.
어, 예. 종종 있는 일이다.
예, 종종 있죠.
물론 그렇다고 싸우는 거를 이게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뉴스 나온 것 중에 태클이 좀 세게 들어왔어.
음.
어, 그거 진짜 싸우죠.
아, 그렇지. 훈련할 때 같은 동료들끼리.
타치잖아.
그렇지. 야, 이거 이렇게는 들어오면 안 돼.
야, 이건 아니지.
근데 이제 이렇게 그런 게 있는 일이긴 한데 싸움 자체는 당연히 좋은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야, 그거 있, 있는 일이고 해외에서도 우리 많이 봤잖아. 근데 물론 좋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지금 보면 아, 그럼 너무 서, 선수들 쉴드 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다 클린스만 때문인 거죠.
에?
클린스만 때문인 거지. 우리나라 감독들 보세요. 만약에 홍명보 감독, 어? 예를 들어서 김기동 감독, 감독이 이걸 얘기를 내용 들었어.
들었다. 막 싸웠, 싸웠다는 얘기를 이번엔 바, 봤다?
어떻게, 예, 예, 어떻게 하겠어?
아예 보, 보고 있었대요. 앞에서.
<laughs> 싸우네 이러고 있겠었겠지. 예, 들었어. 어떻게 할 것 같아?
불러야죠.
그죠. 부르고 벌금 매기고 다음 경기도 못 들어간다.
뭐 하겠다. 뭐 예를 들면서 그런 식의 세게 리더로서의
어, 징계를 주는 거죠, 확실하게. 예, 왜? 이거는 one team이지 individual 스포츠가 아니잖아.
개인 스포츠가 아닌 거지.
네, 그러니까 one team으로 가야 되는 건데 조금이라도 마찰이 생기면 팀워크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싸울 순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싸운 게 잘한 게 아니니 싸운 걸 보면 야, 와. 왜 그래?
예를 들어봐. 홍명보 감독 국가대표 감독인데 거기 밥을 같이 먹고 있는데 하겠어?
응. 아, 앞에서 싸운다. 아, 그건 그러네. 못 싸워.
하겠어요?
진짜 못 죽지 진짜.
그렇다고 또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강인이가 탁구 뭐 하러 간다 그랬어.
음.
그러면 손, 야 가지마. 했겠어요?
음.
다 발생하지 않았지. 손흥민 선수의 언급도 없었을 거고 이강인 선수의 리액션도 없었겠지.
음, 너무 풀어준 거다.
수수방관한 거죠.
근데 왜 싸우고 있는데도 지켜만 보고 있었다는 보도가 있더라고요. 보도가? 어떤 보도를 보니까?
무섭거든.
뭐야?
클린스만 감독. 자기는 무섭거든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다시 정리를 하면 싸우는 건 종종 있다. 근데 하지만 싸워선 안 된다. 그 싸워서 안 돼. 왜냐하면 축구는 팀 스포츠, 개인 스포츠가 아니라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싸운 걸 보면 감독이 어떤 식으로든지 다음에 싸우지 않도록, 팀워크를 해치지 않도록 아주 강하게 뭔가 메시지를 내건 징계를 내리건 말을 하건 혼내건 해야 된다. 근데 그런 걸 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예. 예. 규율도 정확하게 없었던 것 같아.
그렇지.
우리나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감독이 와서 밥 따로 먹는 사람 없고 단체로 다 먹어야 되고, 좌석도 선후배들 섞어 앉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감독이 다 먹고 선수단도 다 먹어도 다 먹고 남아있다가 동시에 일어난다.
음, 그렇지.
파주 엔에프씨만 가도 그래요.
맞아요.
대표팀 모이면 다 먹고 다, 다 먼저 먹었어도 기다렸다가 다 같이 일어난단 말이야.
있어. 같이 먹고 같이 일어나고. 그렇지. 우리 그거 있지.
그건 해외팀도 그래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규율 자체가 클린스만이 아예 명확하게 만들어 놓지 않은 거죠.
근데 왜 아무런 대... 왜냐 그 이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싸우는 거야 당시에 그냥 워낙 급박하게 일어났다 쳐요. 이해를 한번 해주세요. 막 급박하게 일어났어 상황이. 그러자 순간적으로 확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그 다음에라도 감독방에 부르든지 뭐 아니면 뭐 미팅을 하자 당사자들. 그래서 왜 그러냐면 혼내는 목적도 있지만 다시는 그러면 안 되니까. 그죠? 원래 그런 거잖아. 혼낸다는 게 다시는 그러지 마. 근데 왜 그런 행동도 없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축구라는 게 항상 뭐 중계할 때도 저희가 멘트를 하지만 팀 케미스트리, 보이지 않는 화학적 작용.
그렇지. 당연히 중요하죠.
예. 근데 이게 화학적 작용이 망가진 거잖아요. 어쨌든 어색해졌잖아.
그렇지. 싸우면 당연히 어색하죠.
얘가, 얘가 어색해졌는데 저쪽도 안 싸운 애들도 어색할 거 아니야.
그렇지. 어, 분위기 이상하다, 야.
그러면 팀이 애매모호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요르단전 직전만 그랬겠냐고. 쌓인 거죠. 내가 봤을 때. 쌓인 거죠. 예전에 뭐 김민재, 손흥민 그 건도 있었잖아요. 한번. 쌓인 게 어떻게 푸느냐가 중요한데, 그러면 그걸 어떻게 푸느냐 이거를 외국인 감독이면 외국인 감독을 뽑은 이유는 뭡니까? 어쨌든 대한민국 감독보다 뭔가 낫다고 생각해서 뽑은 거 아니에요. 그럼 나은 방식으로 선수단을 융합을 시켜주는 책임감을 가졌어야 되는데 책임감 자체가 없는 거지.
나는 이제 그런 의미로는 클린스만 감독이 예를 들면 우리 선수들 파악하는데 디애슬레틱도 그래 나오던데 선수 파악이 너무 안 돼 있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지적을 하면서.
우리 문화에 대한 것도 그렇게 이렇게 고민을 많이 안 해본 것 같아. 어, 그런 게 일어났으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지금 이렇게 뭔가 의견을 막 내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이강인이 나이가 어린데 형한테 그랬다. 이건 사실 아니 근데 우리 어쨌든 문화적으로는 이, 왜 저런 얘기를 하는지는 알잖아.
아, 그건 꼰대 마인드죠. 네네네.
그럼 만약에 이제 그러 보면 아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얘는 불러서 근데 뭐 좀 클린스만 감독이 얘기는 해줄 수 있잖아.
네.
이거 야 어쨌든 다시는 그러지 말자. 이거 여러 가지 놓고 보더라도 좋은 게 아니야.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것도 그렇게 왜냐면 아마 클린스만 굳이 생각하면 이런 거 아닐까? 야 유럽은 뭐 맨날 싸우기도 하고 이러다가 자기네끼리 프로페셔널이니까 뭐 화해하고 그런 거지 뭐 그걸 감독이 개입해.
그죠? 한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야, 저런 일은 비일비재한 거야. 난 많이 봐왔어.
그건 실제 그렇지.
나도 선수 때 그랬어.
그거 하나랑
하나랑. 두 번째는 무책임한 거죠.
아...
왜 그래? 아니, 저러니까 안 되지. 저러면 안 돼. 그리고 무책임하게 밥 먹은 거지 그냥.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았다.
요구르트 하나 먹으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다 슈퍼스타가 됐어. 다 유럽에서 한 가닥씩 해. 소속팀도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이들을 그렇게 팀으로 뭉치는 게 더 어려워져요, 점점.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이런 이걸 시너지를 발휘하거나 이런 선수들을 뭐 그게 표현 좋아요. 뭐 휘어잡는다 아니면 융화시킨다 표현은 좋은데 하나로 끌어갈 수 있는 또 다른 더 차원 높은 리더십이 필요한 거 아니야. 점점 더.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리더십이 진짜 감독이 어떤 그런 걸 통제하거나 끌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꼰대 문화가 있으면 안 되는 것도 맞고, 주장이 어떤 뭐 지시를 했는데 선수들이 반발해서도 안 되지만 사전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매니지먼트를 잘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매니지먼트 그래도 그렇지.
잘한다 그래서 데려왔는데,
그래 전술 능력은 없어도 매니지먼트 능력이 있어서 잘한다고 데려왔는데 이런 문제가 터져버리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책임은 다 클린스만이라고 봅니다, 저는.
음, 크게 보면 축구협회가 이 과정에서 이례적으로 선수들이 싸웠다라고 하는 내분설을 굉장히 빠르게 인정을 해요.
네.
아침 여덟 시 반 정도부터.
음.
축구협회가 이번 사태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뭐 이런 행위 아니냐, 이런 행위 아니냐.
뭐
네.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네.
<laughs> 그걸 그렇게 퍼포먼스를 안 해도 돼요.
<laughs> 네.
왜 나무 사무실을.
아니, 이게 요즘 그 유행하는 게 내 입으로 얘기 안 했다. 난 그렇게 언급한 적 없다.
알았어, 알았어.
예. 궁지에 몰리니까 팩트 사실을 인정을 빨리빨리 하는 게 아니냐.
그거는 맞는 것 같지.
예.
그러니까 이거를 다 그림을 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빠른 <laughs> 게 인정을 하더라. 싸운 걸.
그리고 이게 어떻게 더 선에서 나오냐 이거지.
그것도 웃기지.
이건 제보한 게 분명히 누군가 있다.
뭔가 있겠죠. 누군진 몰라.
음.
어.
더 선이 약간 빨간색 아니야?
어? 레드재민? 아, 레드 형 얘기한 거야?
예, 예, 예.
<laughs>
남들보다 좀 늦게 오더라고. 다 왔는데
야, 이걸 여기서 레드 형을 이렇게 꺼낸다고?
경유를 안 하고 뭐 직항으로 왔다라고 좋다고 또 무슨 혜택을 받았는지 맨 앞자리 넓은 자리를 타고 오더라고.
이걸 레드 형을 지금 여기서 묶는다고?
아니 그리고 아시안컵에서도 저 네이션스컵도 보면은 코트디부아르 같은 경우 경기 중에 경기를 했어요.
어, 잘라버렸지.
예, 여러 가지 그런 걸 보게 되면 과감성이 필요한 거죠. 협회가 또 그런 과감성을 보여줘야 감독들도 선수단 운영에 있어서 긴장을 늦추지 않고 밀도 있게 한다는 거죠.
아, 아, 히딩크 감독의 그거 기억난다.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대회 도중에 최용수 감독 항명설이 나왔어요. 모 신문사에 일면에.
음,
한참 우리 뭐, 뭐 십육 강 간에 막 이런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사 강 간 대회인데 뭐 십육 강을 갔나 우리가 뭐 하여튼 뭐 막 분위기가 좋은데 갑자기 모 신문, 그때는 신문 시절이니까 신문 일면이 메인이 최용수 항명 해가지고 뭐 자기를 선발로 뛰지 않게 하는 감독에 대해서 공개적인 뭘 틀었고 선수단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졌다.
음,
그랬더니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우린 몰라, 그죠? 선수들이 직접 코멘트하기 전에는. 그랬더니 히딩크 감독이 그랬대요. 언론 담당관한테 지금 여기 취재원 기자들 다 모아달라고. 어제 그 일면 쓴 그 신문사가 어디냐고 그랬더니 어디 어디라고 그랬대요. 그 기자가 여기 있냐 그랬더니 저 기자라고 그랬더니 알았다 그러더니 기자 좀 앞에 오라고. 근데 모자를 쓰고 있었대. 모자를 빡 쳐버리더래.
음,
그러더니 뭐라고 그랬냐면 당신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 줄 아냐고.
음,
당신이. 당신의 팬이 팬? 글, 글. 당신의 그런 잘못된 기사 하나가 만약에 정말 우리 대표팀을 내분을 일으켜가지고 실제로 무너뜨리면 어떻게 할 거냐고.
음,
문제가 있으면 내가 컨트롤한다고. 감독은 그러려고 있는 거라고.
음. 그치. 그런, 그런 카리스마 있어야지.
네가 왜 나한테 확인도 안 하고 기사를 썼냐는 거야. 예를 들면. 그러니까 여기서 본질은 뭐냐면 리더는 그렇게 책임 있는 책임감, 내가 책임진다는 얘기 하나 하고, 두 번째는 그 문제가 딱 터졌을 때 여하튼 그게 사실이어도 일단은 쉴드를 쳐줘야지. 그리고 문제 있으면 진짜 혼내야지. 너 새끼야, 너 네가 진짜 선발 안 뛰었다고 그랬어? 그거는 안 볼 땐 진짜 세게 해야지.
그렇지. 이것도 사실은 나오 내용이 발설되기 전에 뭐 클린스만 감독이 인터, 인, 인터뷰를 딱 하면 뭐, 뭐 안에 내분이 있다는데 사실입니까?
세게 가야지. 진짜 혼내야지.
그러면은 대표팀 안에 일이고 모든 책임 나한테 있다.
그래 가야지. 그, 그거, 그게, 그게, 그게 감독이지.
나한테, 나한테 물어. 내분이 있던 애정이 있던 뭐가 있던 다 어, 내 안에서 해결한다.
그렇지.
니네들이 알 바 아니다.
그리고 만약 감독방에 부르면 돼.
음.
불러서 이강인 뭐 누구누구 그 뭐 있어서 잘 봤다며. 난 우리 정확하게 누군지 몰라요.
너 아시안컵, 아시안컵 수당 없어.
이강인 사, 예를 들면 너 그리고 한 경기 못 뛰어.
어.
예를 들면 뭐 어떤 방 그게 리더는 그런 권한이 있잖아.
음.
뭔가 권한을 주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그냥 넘어가 버린 느낌이에요.
쪼 집에 보내라. 이제 그만 나와라.
안 읽어도 돼, 안 읽어도 돼.
쪼 실망.
또, 또 폭발해. 안 돼. 폭발해.
뭐 어떻게 얘기해? 날, 뭐 해봐. 뭐 어떻게 얘기해 줄까? 어? 뭐 개 뭐 어디다 대고 일 어? 야 어디다 대고 하극상이야? 그럼 반대로 갖고 주장이면 주장이지. 내가 어리던 어? 나 어? 시키면 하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반반 나눠서 의견을 내야 될 상황이 아니잖아 지금.
그렇지. 정리를 해봐야 되니까.
어? 리더가 문제인데, 어?
본질을 가보자는 거지.
왜 그 건, 건 가지고, 어? 행위 가지고 왜 하냐고.
음. 아니, 그러니까 뭐 그건 계속 말해. 이게 이게 더 이상 반복될 필요가 없어요. 선수들 잘못했다니까 우리 그거 갖고 뭐라 안 해요. 잘못했어. 그걸 누가 선수 싸운 거를 누가 그걸 쉴드 쳐 쉴 수가 있어. 저희가 쉴드 치면 쉴드가 쳐집니까?
그러니까요.
뭐 진짜? 우리가 쉴드 치면 쳐져 그게? 안 돼.
아니면 서로 못 알아듣게 흥민은 영어로 Stop it!
아, 그만해.
Stupid! Stupid! 그러면 hijo de puta! 뭐라 그러는 거야? 에이씨! 이렇게, 어? 지금 내가 이걸 봤을 때 가장 큰 문제는 팬들이잖아요. 축구 팬들. 이 갈린다니까 이제. 흥민이 팬하고 강인이 팬하고.
아,
이게 문제라니까. 강인이 옹호 팬, 흥민이 옹호 팬. 나 이게 제일 싫다니까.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안 하실 거라 믿어요. 근데 그게 지금 이 문제를 딱 갈라치기 해서 범인 찾기 하는 아주 좋은 소재거든. 그냥 묶으세요. 묶어가지고 선수들 잘못했다고 얘기하세요 다. 특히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 이강인 선수, 그렇죠.
자, 무조건 잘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뭐 아까 조금 이제 보니까 저 얘기를 하시네. 그 뭐 하극상 나이 어린 이 문화가 정서가 있으신 분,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이 문화가 별로 없는데, 근데 그렇게 있을 수도 있죠. 우리 정서니까. 뭐 정서대로 있으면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선수들에게 야 니네 좀 더 더 어, 이럴 절대 안 된다 앞으로는. 니네 이러면 진짜 우리 혼낼 거다. 그리고 징계도 내려야 되고 니네 진짜 국가대표로서 진짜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다. 얘기하세요. 하는 건 하고, 저는 요 문제 예를 들면 협회나 가, 어, 클린스만 감독이나 협회에 대한 문제는 그거는 그대로 살려서 가십시오.
그렇지. 그 문제는 별개로 가야지.
어, 요거 가십시오.
협회도 이 큰 뜻이 있다면 그 과하지옥이란 말이 있잖아요.
응?
가랑이 사이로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빠져나가게 하는 거.
뭐, 그, 그거요?
가장 수치스럽게.
어.
근데 큰 뜻을 품었다면 고개 숙이고 팬들의 가랑이 사이로 한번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인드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음.
에, 큰 뜻이 있다면. 큰 뜻이란 건 뭡니까? 앞으로 축구 발전, 대한민국 축구가 이렇게 지지받고 어? 사랑받고 있는데 더 발전하려면 K리그 팬들도 얼마나 늘어났습니까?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K리그도 우리 국가대표도 선수들이 되게 좋아졌잖아. 근데 이 시점에 뭐가 이런 악재가 빵 터지니까, 그리고 클린스만의 모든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니까 이 정말 소중한 시간에 뭔가 여기서 한국 축구 한번 올라가나 싶었는데 이게 다 용광로처럼 다른 이슈로 빨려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를 잘 해결하게 되면 더 솟구칠 수 있는 거고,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잠깐 또 무너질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해야죠. 그렇죠.
예.
지금 되게 중요한 시점이에요.